참 너무나 아쉬운 경기입니다. 제가 이렇게 아쉬운데 류현진 선수는 얼마나 많이 아쉬울까요? 류현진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미국의 명문구장 가운데 하나인 보스턴 펜웨이 파크에서 원정 선발 등판했지만 보스턴을 상대로 오 이닝 사 실점하며 패전 투수가 되었습니다. 류현진은 이번 경기로 오 이닝 동안 팔 피안타 사 실점, 평균 자책점은 일 점 팔구에서 삼 점 영영으로 올라갔습니다. 류현진은 삼 회까지 바깥쪽을 공략하며 완벽에 가까운 공을 던졌습니다. 그러나 끝내 사 회를 넘기지 못했습니다. 크리스티안 아르에와 제이디 마르티센에게 연속 안타를 맞고 보가츠를 상대하게 되었는데요. 보가츠에게 구십일 점 일 마일 구속의 공을 던졌지만 코스가 높은 게 문제였습니다. 류현진은 인터뷰에서 낮게 던지려고 했는데 조금 높게 들어갔다. 아쉽다. 보가츠가 잘 친 것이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보가츠가 잘 친 것입니다. 그러나 오늘 류현진은 앞선 세 경기보다 오늘 평균 구속이 팔십팔 점 칠 마일에 그쳤습니다. 평균 구속이 떨어지다 보니 페스트볼, 컷패스트볼, 슬라이더, 체인지업을 가지고 삼 회까지 바깥쪽 승부로 잘 막아냈는데요. 그러나 사 회 타자가 일순하고 바깥쪽 승부에서 몸쪽 승부로 패턴을 바꾸었는데 구속이 평소보다 떨어진 상태에서 홈런을 맞기 전 이 안타가 공이 중간으로 몰리면서 위기를 맞게 되었습니다. 류현진도 인터뷰에서 경기 전 모든 것을 똑같이 준비했고 오늘 경기에서 구속이 나오지 않았다. 사 회 이후 몸쪽으로 승부를 했는데 잘 들어맞지 않았다. 라고 아쉬움을 밝혔습니다. 시즌 초반입니다. 시즌 많은 경기가 류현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스턴과는 같은 지구에 속해 있어서 자주 만날 것입니다. 다음 경기에서는 잘 준비해서 류현진다운 경기를 잘 펼쳐주기를 기원합니다. 언제나 우리는 당신을 응원합니다. 류현진 파이팅!